자, 현재 포바이포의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자, 장기적으로 시장에서 소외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가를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포바이포의 주가는 하락 쐐기형 패턴을 그려가면서 자, 원래는 이 구간에서 강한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요즘의 트렌드 패턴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 하락 쐐기형에서 이 하단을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말아올리는 자, 이러한 패턴의 트렌드로 바뀌었습니다. 즉, 이 하단을 이탈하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전부 다 털어내면서 다시 한번 상승시키는 자, 페이크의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구간 안으로 진입이 된다면 큰 상승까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포바이포의 속보 내용부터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포바이포가 일본 후지TV와의 기술 협력에서 방송 아카이브 영상의 AI remastering, upscaling 자동화 POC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후지TV 측은 포바이포의 픽셀 기술이 방송 송출 기준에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평가했고 현재 내부 시스템 적용 검토까지 돌입했습니다. 자, 일본 방송사 기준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을 통과했다는 것은 기술이 그만큼 글로벌 수준 이상이라는 증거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방송사는 한번 도입하면 장기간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향후 본계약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속보는 포바이포는 소프트뱅크와 차세대 VR 영상 화질 개선과 디바이스 최적화 POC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 측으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까지 받으면서 현재는 정식 도입 여부까지 논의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자, VR은 화질과 해상도에 따라서 사용 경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AI 화질 개선 기술은 VR 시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코어 기술이고 포바이포가 이 분야에서도 협력 파트너로서 올라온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포바이포는 일본 마쿠하리 메세에서 열린 인터비 2025에 참가해서 일본 방송과 미디어, 장비 기업들과 직접 만나서 기술 협력과 검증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현재 일본 주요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확대까지 자, 빠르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인터비는 일본 방송 미디어의 가장 중요한 박람회입니다. 자, 이곳에서 기술을 인정받았다는 것은 일본 방송 시장까지 진입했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한 포바이포의 일본 협력은 한국정보통신산업진흥원의 AI 글로벌 지원 사업을 기반으로 이루어졌고 기술 검증 속도와 파트너십 확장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자, 정부의 지원을 받았다는 것은 비용과 네트워크, 신뢰성을 모두 다 확보했다는 반증입니다. 자, 기업이 해외 진출할 때 가장 중요한 초기 관문을 빠르게 돌파했습니다. 자, 포바이포의 가장 중요한 픽셀 기술은 방송과 영화, 아카이브, VR 영상까지 커버 가능한 AI 화질 개선 솔루션으로 upscaling과 리마스터링을 자동화해서 비용과 시간을 크게 줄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본 시장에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분야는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크고 기술력 있는 기업이 거의 없기 때문에 포바이포가 이 시장에서 먼저 인정을 받았다는 것은 굉장히 큰 모멘텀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포바이포는 단순한 AI 영상 솔루션을 넘어서 글로벌 방송과 미디어, VR 시장에서 기술력으로 인정받고 있는 AI 화질 개선 전문 기업입니다. 자, 이번 후지TV POC 성공은 일본 방송 기준을 충족했고 실제로 송출 가능한 레벨의 기술력을 보여줬고 본 시스템을 도입하는 논의 단계까지 진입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엄청난 의미를 가진 이벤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성과이며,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소프트뱅크 VR POC까지 인터비 2025에 참가해서 정부 AI 글로벌 지원과 일본 시장 파트너십 확대까지 이어지면서 포바이포는 단발성이 아니라 일본 미디어 시장 진출과 글로벌 레퍼런스 확보라는 장기 성장 스토리를 구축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포바이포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주가도 너무나도 큰 조정폭 안에 있으면서, 자, 지금의 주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포바이포를 이번 기회만큼은 반드시 꼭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극대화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장시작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7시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2025년 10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7시 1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 7시 급등 추천 종목. 자, 오늘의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자, 매수가는 32,900원이고 매도가는 15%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사이트는 실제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어제 요청해주신 분들은 총 59명이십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가려놨고요. 자, 오늘의 장전 급등 종목 지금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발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59명에게 전부 다 발송이 완료되었고요. 자, 우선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월 24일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장전 7시에 급등 문자를 발송해드렸고, 자, 저가는 32,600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는 32,900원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린 가격에서부터 무려 35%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매일 오전 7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도 한번 소액으로 급등 종목 추천 종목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이니만큼 소액으로도 충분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주주님들의 계좌가 수익까지 연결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